다니엘 천사백이십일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 일. 오늘 어, 교회에서 영화를 한 편 보았습니다. 예배와 예배 사이에 오늘은 시간이 더 많아서 교회에서 영화를 보여주면서 성도님들의 대화를 잠시 들어보았습니다. 여기저기서 그 장면들을 예측하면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을 때 어, 사람들이 무엇에 관심이 있느냐에 따라서 대화 내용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물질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물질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하였고, 또한 사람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 성도들의 대화를 통해서 나는 지금 어떠한 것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가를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에 나의 생각과 나의 행동과 나의 입술의 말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생각과 말과 행동이 되기를 원한다는 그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 주님, 제가 일상에서 어디에 관심을 많이 두고 있는지 이 시간 돌아볼 때에 예전보다는 많은 것을 주님을 생각하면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